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비트겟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비트겟 거래소 같은 경우는 전체 선물 거래소 중에 가장 싼 수수료를 제공해주는 선물 거래소라고 볼 수 있고, 수수료는 기본 수수료가 지정가 영 점 영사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 저희 referral 코드로 가입해 주실 경우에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지정가 영 점 영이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사 퍼센트로 할인받은 가격에 거래소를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 영상 하단에 수수료 할인 코드 활용해서 가입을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카피 트레이딩 유용 유저가 많은 곳이 비트겟이기 때문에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업비트와 또 트레블룰이 맺어져 있기 때문에 업비트에서 바로 입출금하는데도 신분 인증만 되면은 문제없이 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비트겟 거래소 가입하는 방법을 먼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면은 비트겟 수수료 오십 퍼센트 할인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메일과 핸드폰 번호로 이제 가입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이메일을 통해서 가입을 해보겠습니다. 아이디는 기존에 가입하신 이메일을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기호를 합쳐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Verification 클릭해 주시고 이 순서대로 퍼즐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회원가입을 다 하셨으면은 비트겟에서 리워드 해주는 정책이 있습니다. 눌러보시면은 리워드 센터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최대 이제 오천 테더까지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 하루에 이십만 테더 이상 거래를 하신 분들은 추첨을 통해서 매일 팔백팔십팔 테더를 리워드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보상은 현물 거래량이 주에 오만 테더 이상 거래를 하신 분들은 십 테더까지 보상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는 만 테더씩 칠 일을 거래했을 경우에는 십 테더의 보상을 해준다. 그 다음에 그 strategy trading이라고 해서 그 트레이딩 봇을 이용해서 거래를 또 하게 되면은 육 테더의 보너스를 주게 되고, 카피 트레이딩을 팔로우를 한 명당 십 테더의 보상을 해준다. 그래서 다섯 명까지 해주니까 오십 테더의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리워드로 받은 테더들은 출금이 불가하고 수수료, 그 다음에 손실금, 그 다음에 선물 증거금으로는 활용이 가능하지만 출금이 불가하다는 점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쉐어가 있는데 여기에 큐알코드가 있죠. 이 코드로 지인이나 누군가가 가입을 하게 되면은 추가로 리워드를 보상을 해주니까 이런 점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거래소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입출금을 할 줄 알아야겠죠. 보통은 이제 업비트를 많이 사용을 하시니까 업비트에서 비트겟으로 입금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거래소에 이제 로그인을 해주신 다음에 코인을 사야겠죠. 보통 트론이나 리플이 가장 싸기 때문에 저는 트론으로 한번 출금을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트론을 선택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신 다음에 모든 트론을 보내보겠습니다. 확인. 그 다음에 받는 사람 주소가 있는데 비트겟에 다시 와서 에셋에 에셋을 눌러가지고 자, 여기에 서치에 티알엑스, ticker명이죠. 티알엑스를 누르시면 트론이 나옵니다. 비트겟에서는 입금을 받는 거니까 deposit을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에 deposit 주소가 있습니다. 어, 요거를 카피, 업비트로 다시 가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읽고 동의합니다. 출금 신청, 그 다음에 아니요, 인증하기, 저는 네이버 인증하겠습니다. 자, 출금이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확인. 그래서 출금 진행 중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비트겟 거래소로 입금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입금을 해봤으니까 다시 출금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티알엑스라고 치시고 출금은 withdraw, 주소를, 출금 주소를 입력해야겠죠. 다시 업비트로 가서 티알엑스 트론 눌러주시고 업비트 입장에선 다시 입금을 받는 거니까 여기 주소 복사를 눌러주신 다음에 출금 주소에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량은 이백사십구 개를 보내보겠습니다. Submit. 자, Get it 버튼을 눌러주시고 번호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그 다음에 휴대폰으로 온 인증 번호, 그 다음에 설정한 오티피 번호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성공적으로 출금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입출금 현황은 여기 deposit은 입금, 그 다음에 출금은 여기 withdraw를 누르면 본인이 입출금했던 그런 현황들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회원가입을 하셨으니까 보안 설정을 해야지만 나중에 입출금을 원활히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안 설정은 위에 사람 모양 눌러주시고 시큐리티 세팅, 비트겟 같은 경우는 휴대폰으로 모든 인증 문자들을 확인을 하기 때문에 핸드폰 번호를 반드시 등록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세팅 눌러주시고 여기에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버튼 눌러주시고 자, verification code가 여섯 자리가 왔을 겁니다. 그거를 여기다가 입력해 주시고 submit을 눌러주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구글 Authenticator code입니다. 일명 구글 오티피라고도 불리는 건데 이거를 안 하시게 되면 출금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등록을 하셔야 된다. 구글 오티피 세팅하기 위해서는 우측에 세팅 버튼 눌러주시고 먼저 휴대폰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하고 검색창에 구글 오티피를 검색합니다.
구글 Authenticator를 다운받습니다. 어플 실행 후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실행합니다. 큐알코드 스캔을 실행하시고 카메라가 실행되면 화면에 있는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여섯 자리 오티피 숫자를 실행합니다. 자, 그 다음에 펀딩 코드는 뭐냐면은 내가 입출금을 할 때 별도의 또 추가의 비밀번호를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좀 더 보안에 신경을 쓰겠다 하시는 분들은 펀딩 코드까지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디 Verification. 국내 거래소와 비트겟 입출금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신원 인증을 받으셔야 된다. 여기 Start Verification 눌러주시고 이름, 영문 이름, 만약에 내가 아이디 카드를 할 건지 아니면은 여권을 할 건지 운전면허증을 할 건지 선택을 해주시고 발급받은 날짜, 그 다음에 넥스트 스텝 눌러주시고 본인의 얼굴을 촬영하라고 나올 겁니다. 이 본인의 얼굴을 촬영해야 되기 때문에 어플을 통해서 신원 인증을 받으셔야 된다. 여기에 입력되는 그 정보는 업비트에 등록되어 있는 정보랑 동일하게 입력이 되어 있어야지만 나중에 입출금할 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입출금도 하는 방법도 알아봤으니까 아, 실질적으로 거래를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위에 스팟이 있죠. 이거는 현물 거래입니다. 업비트에서 코인을 받을 때 트론이나 리플을 받게 되니까 테더로 전환을 시켜야겠죠. 스팟 트레이딩에 가서 제가 아까 트론을 입금 받았으니까 선택해 주시고 저는 그냥 시장가로 여기서 이제 백 퍼센트 선택하고 셀을 누르시면 해당 코인이 이제 테더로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테더는 달러랑 동일한 것이기 때문에 그 달러를 가지고 이제 거래를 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선물 거래를 많이 하시니까 그래서 퓨처스에서 아, 이 유에스디티엠은 테더를 가지고 선물 거래하는 거고 유에스디씨는 말 그대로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을 가지고 선물 거래하는 거. 코인은 뭐냐면은 여기에 지금 있는 코인들을 보유한 상태로 코인으로 코인을 선물 거래를 하는 겁니다. 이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해당 코인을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 이제 future grid trading 뭐냐면은 해당 가격을 그 격자처럼 설정을 해놓고 뭐 예를 들어서 이백 달러씩 매수를 해라. 그러면은 이백 달러 내려오면은 이백 달러씩 어, 분할로 매수하는 그런 트레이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겟 같은 경우는 데모 트레이딩, 모의 투자를 제공하기 때문에 비트겟 이 유아이가 익숙치 않은 분들은 먼저 선물 거래를 어, 실전으로 하지 마시고 데모 트레이딩으로 트레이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데모 트레이딩 먼저 화면을 설명을 드리면은 위에서 알아야 되는 건 이 funding fee를 알아야 되는데, 이 funding fee는 뭐냐면은 현물과 선물의 괴리를 줄여주는 역할을 한다. 원래 비트코인이 있을 때 이 비트코인 현물이 있고 이 현물에서 파생된 상품이 선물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선물의 기초자산이 되는 현물의 가격과 선물의 가격은 비슷하게 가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근데 근본은 일단은 현물이기 때문에 이 현물의 가격 대비해서 선물이 비싸져서 과도하게 가격이 올라갈 경우가 발생되기도 하고 또 내려가는 경우도 발생이 됩니다.
이 funding fee라는 걸 만들어서 선물 가격에 베팅한 사람들이 많아져서 선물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 funding rate 비율이 올라가게 됩니다. 반대의 경우는 또 마이너스 매도 포지션을 보유한 사람들이 많아지면 마이너스 퍼센테이지를 나타나게 되는데, funding fee를 비트겟 같은 경우는 여덟 시간마다 매수 포지션을 보유한 사람과 매도 포지션을 보유한 사람들이 주고받게 됩니다. 비트겟은 십육 시, 공공 시, 공팔 시 이렇게 하루 세 번 포지션이 반대인 사람에게 주고받는데, 플러스 funding fee는 매수 포지션을 보유한 사람들이 많은 거니까 이 매수 포지션을 많이 보유한 사람들이 매도 포지션을 보유한 사람들에게 자신이 들고 있는 포지션의 영 점 영육 퍼센트를 준다는 거죠. 내가 예를 들어서 만 달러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 이 만 달러의 영 점 영육 퍼센트인 육 달러를 매도 포지션을 보유한 사람들에게 내는 겁니다. 반대로 마이너스 funding fee일 때는 매도 포지션을 보유한 사람들이 매수 포지션을 보유한 사람들에게 funding fee를 줘야 된다. 보통은 선물은 미래에 대한 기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양수를 보이는 것이 정상적인 모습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중앙에 차트가 있고 우측에는 이제 오더 북이라 그래서 각 가격별 이제 주문의 수량이 어떻게 돼 있는지 나타난다. 그리고 우측에 보면은 이제 주문창인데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되는 개념이 교차와 격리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교차와 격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이 레버리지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레버리지라는 게 뭐냐면은 작은 힘으로 무거운 물건 들 때 이 지렛대를 사용하듯이 이 금융에서도 이 레버리지라는 개념이 존재를 합니다. 내가 보유한 돈이 account equity라고 해서 이천구백육십칠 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구백육십칠 달러를 가지고 있는데 내가 보유한 돈보다 더 많은 거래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레버리지다. 내가 보유한 돈보다 열 배 레버리지를 썼다라고 하면은 이만 구천육십칠이 되는 거고, 백 배를 하게 되면은 이십구만 육천칠 달러를 주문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여기 눌러보면은 이제 크로스가 있고 isolated가 있습니다. 크로스부터 먼저 설명드리면은 크로스는 이제 교차라고 하는데, 교차는 내가 보유한 담보금 삼천 달러에 대해서 이 돈이 모두 사라질 때까지 포지션을 유지하는 주문이다. 예를 들어서 내가 삼천 달러를 가지고 있지만 삼만 달러를 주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레버리지 백 배까지 쓸 수 있도록 했으니까 최대 삼십만 달러까지 되지만 열 배를 써서 삼만 달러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Buy long. 자, 그러면은 제가 보유한 돈보다 지금 열 배 주문을 했는데 여기 포지션 현황창에 보면은 일 점 칠구구라고 돼 있는 거는 비트코인 일 점 칠구구 개를 포지션으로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여기 보면은 liquidation price라는 게 있죠. 이게 뭐냐면은 청산 가격입니다. 이 포지션을 보유했을 때 liquidation price가 되는 만 오천백이, 여기서 이렇게 하락해서 만 오천백이 달러가 도달이 되면은 제가 보유한 이 삼천 달러가 모두 사라지게 되는 거죠. 이 청산 가격이 도달됐을 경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담보금 모두를 잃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현황차 좀 더 설명드리면은 오픈 프라이스는 이제 체결 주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마진이 뭐냐면은 유지 증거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들이 선물을 거래를 할 때 계약 거래이기 때문에 내가 삼만 달러를 주문을 했지만 모두 돈이 다 필요한 게 아니라 열 배에 해당되는 레버리지로 썼기 때문에 유지증거금은 그 십분의 일이 되는 삼백 달러를 이제 계약금으로 걸고 거래를 하게 되는 거죠. 이 유지증거금은 하나의 일종의 계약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Realize 피엘은 뭐냐면은 Profit and Loss, 실현된 이익과 손실. 근데 제가 포지션을 지금 종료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실현된 손익이 없는 거죠. 자, 여기 보면은 Unrealized 피앤엘이라고 했는데 미실현 손익, 제가 삼만 달러 비트코인 주문을 했을 때 현재 손실되는 금액이 마이너스 오 점 칠이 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알오이는 뭐냐면은 이 유지증거금, 내가 실질적으로 지금 주문 들어갈 때 썼던 돈이 삼백 달러인데 이 삼백 달러 대비해서 마이너스 오 달러, 오 점 칠이 달러니까 전체 포지션으로 봤을 때는 일 점 구일 퍼센트가 손실인 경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격리를 설명드리면은 자, isolated를 선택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제가 삼만 달러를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이 격리는 뜻이 뭐냐면은 나의 어, 포지션을, 레버리지를 격리한다는 뜻인데, 교차 모드에서는 마진에 보면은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교차 같은 경우는 내 담보금 삼천 달러를 모두 잃을 때까지 포지션을 유지하지만, 격리 같은 경우는 담보금이 모두 사라질 때까지 매매하는 게 아니라 이 유지증거금이 사라질 때까지 매매하는 거다. Liquidation price가 만 육천오백칠십오. 자, 아까 전에 교차 모드로 했을 때보다 강제 청산 가격이 굉장히 좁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아까는 담보금이 내가 가진 계좌에 있는 모든 돈이기 때문에 이 삼천 달러를 잃을 때까지 포지션을 유지할 수가 있었지만, 현재 같은 경우는 격리 모드에서는 이 유지 증거금만 잃을 때까지 거래를 하기 때문에 삼백 달러를 잃을 때까지 거래를 하게 된다. 당연히 liquidation, 강제 청산 가격이 짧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연필 모양을 눌러보시면은 추가로 유지증거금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삼백 달러를 추가로 늘리게 되면은 에너지가 육백 달러로 늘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liquidation price가 만 육천사백칠, 아까보다는 강제 청산 가격이 밑으로 내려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초보자 같은 경우는 교차 모드보다는 격리 모드를 통해서 손실금을 격리시켜 놓고 일단 limit를 시켜 놓는 게 좋다. 본인이 매매 기준이 확실해서 손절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다면은, 초보자들, 특히 트레이딩에 대한 기준이 명확하지 않으신 분들은 격리 모드로 매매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주문 모드에 대해서 추가로 더 설명을 드리면은 포지션에 오픈과 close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은 포지션을 진입을 할 때 쓰는 거고, 진입한 포지션을 이제 청산할 때는 close로 눌러주신 다음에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 오픈에 limit이 있는데 이거는 지정가, 시장가, 그 다음에 각종 어, 다른 모드의 주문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 자, 내가 지정가 주문은 예를 들어서 현재 가격이 만 육천육백사십사인데 내가 만 육천 달러에 진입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만 육천 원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에 주문을 수량을 뭐 이렇게 정해서 buy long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지정가로 주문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가격이 만 육천 달러까지 하락하게 되면은 주문이 체결되는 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취소는 여기 X 버튼 눌러주시면은 주문이 취소가 된다. 자, 반면에 여기 마켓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바로 buy long을 눌렀을 때 현재 가격, 이 가격에 바로 체결이 된다. 시장가 주문 같은 경우는 수수료가 더 비싸기 때문에 지정가 주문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정가, 시장가 주문을 알아봤는데 어, 여기 밑에 보면은 또 수량을 입력하게 돼 있는 부분에 주문 모드들이 있습니다. 이 normal value 모드로 그냥 사용을 하시는 게 가장 편하다. 보통 이제 주문을 할 때 달러 단위로 사람들이 그 수량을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만 달러를 주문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에 만 달러 입력하면은 바로 그냥 어, 만 달러 주문이 되기 때문에 다른 모드는 생각할 거 없이 유에스디티로 그냥 거래하신다 라고 생각하시고 주문 모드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 조건부 주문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 만 칠천이라는 가격에 도달되었을 때 추가로 상승을 해서 더 이렇게 큰 상승세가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내가 돌파 매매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그때 활용하는 건데, 그러면은 그냥 지정가에다가 만 칠천 달러 놓고 주문해도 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은 문제가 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더 페일 이렇게 뜨죠. 그 왜 그러냐면은 현재 가격이 만 육천육백육십육인데 만 칠천 달러에 내가 지정가 매수를 한다는 것은 내가 더 비싸게 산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말이 맞지가 않는다. 그래서 주문이 취소되거나 아니면은 시장가로 바로 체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롱 포지션을 들어갈 때 비싼 주문을 할 경우에는 이 조건부 주문을 쓸 수밖에 없다는 거죠. 반대로 매도 포지션을 들어가려고 하는데 현재 가격보다 더 싼 가격으로 주문하게 되면 시장가로 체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래서 트리거 프라이스는 조건 주문입니다. 주문이 발동되는 발동가인데 만 칠천 달러에 내가 주문하고 싶은 거니까 만 칠천 달러 해주시고, 내가 만 칠천 달러에 도달됐을 때 바로 시장가로 주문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마켓 오더를 눌러주신 다음에 buy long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뜨고 컨펌. 지금 차트상으로는 표시되는 게 없지만 Open Orders에 보면은 여기 Trigger Orders, 여기에 미체결된 조건부 주문이 생성이 돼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취소할 때는 캔슬을 눌러주시면 된다. 예를 들어서 만 칠천 달러에 도달이 된 이후에 자, 이렇게 올라가서 바로 체결하고 싶은 게 아니라 만 육천팔백 달러까지 내려왔을 때 나는 지정가로 주문을 넣고 싶다. 만 육천팔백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자, 여기에 마켓 오더를 풀어주시고 만 육천팔백이라고 입력을 해주신 다음에 자, 주문 수량에다가 뭐 만 달러를 난 주문을 하겠다라고 하면은 만 칠천 달러에 도달됐을 때 바로 매수 체결되는 게 아니라 만 칠천 달러에 도달되면 만 육천팔백 달러의 지정가 매수 주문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런 부분이 다르다라는 거를 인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 post only는 뭐냐면은 자, 일반 주문으로 만 육천오백이란 가격에 일만 달러를 체결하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주문을 넣었습니다. 자, 근데 가격이 올라갈 것 같아서 이렇게 수정을 하다가 자, 현재가에 이렇게 모르고 부딪히게 되면은, 물론 지금은 컨펌 이런 게 나오지만은 이렇게 이게 그 컨펌이라는 확인 버튼을 안 하겠다고 설정을 한 다음에는 바로 시장가로 체결되는 불상사가 발생이 될 수도 있다. 실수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 post only를 쓰게 되면은 이렇게 옮기다가 시장가 주문 체결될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자, 주문이 아예 취소가 된다. 그래서 이 post only 기능은 오로지 지정가 주문을 할 때 활용하는 주문이라고 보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급작스럽게 이렇게 스파크가 팍 하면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내가 만 육천오백 달러의 주문을 걸어놨지만 주문이 밀려가지고 시장가로 체결되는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하는 주문이 post only다. 자, 그 다음에 이제 trailing stop은 뭐냐면은 만 칠천 달러라고 가정을 해보고, 자, 근데 갑자기 급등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 되돌림 없이 이렇게 올랐다고 해보면은 고점 대비해서 삼 퍼센트 이상 되돌림이 발생되지 않으면은 지속적으로 포지션을 유지를 합니다. 이렇게 오르다가 삼 퍼센트 이상 고점 대비해서 내려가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익절 처리를 하게 되는 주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포지션에 또 목표가 및 손절 주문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신 다음에 만 칠천 달러가 도달됐을 때 익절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손절은 내가 만 육천 달러에 도달되면 손절을 하고 싶다. 컨펌을 누르게 되면은 익절과 손절 주문이 설정되는 것을 볼 수가 있다. 어, 예약 손익절 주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취소는 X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 포지션을 청산을 할 때 아까 전에 제가 이제 close를 이용을 해서 포지션 청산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현재는 매수 포지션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가보다 비싼 가격에다가 주문을 넣어보겠습니다. 만 칠천이백 달러. 그 다음에 제가 영 점 육 개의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계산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렇게 백 퍼센트 그래서 close long 하면은 영 점 육 개를 이제 여기서 포지션을 청산을 하겠다라는 주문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close price 있죠. 여기에 만 칠천이백, 그 다음에 close amount 누르시면은 이제 수량을 비율로 설정할 수 있다. 백 퍼센트 다 하겠다. 그럼 close 이렇게 하면은 어 여기서 이제 모든 포지션이 청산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reversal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스위칭 기능입니다. 그래서 포지션 내가 매수 포지션 들고 있는데 급하게 매도 포지션을 변경하겠다라고 하면은 reversal 누르면은 이제 숏 포지션으로 변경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flash close라고 있는데 이거는 강제 청산입니다. 강제 청산하면은 바로 현재가에 모든 포지션을 청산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물 거래 관련된 부분은 다 설명을 드렸고, 다음으로는 이제 카피 트레이딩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피 트레이딩 같은 경우는 여기 마스터 트레이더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스터 트레이더들이 주문을 하는 그 주문과 동일하게 내가 주문을 따라할 수 있는 트레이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마스터 트레이더가 이제 수익을 보면 이제 팔로우한 트레이더들도 수익을 얻게 되고, 손실 보면 동일하게 손실을 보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몇 가지 주의하실 부분이 있다. 자, 제가 이 트레이더 선택할 경우에 이제 주의할 점을 정리해 놨는데, 자, 먼저 알오아이만 높은 트레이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알오아이를 보면은 이렇게 어, 이천사백오십삼 퍼센트 굉장히 그 성과가 좋은 것으로 나타나 있는데, 그 겉으로만 어, 수익률이 높은 것처럼 돼 있지만 실제로 총손익을 보면은 형편없이 마이너스 팔십이 달러 손실인 경우가 있습니다. 자, 레버리지 백 배 놓고 일 달러만 주문을 한 뒤에 조금만 가격이 올라도 어, 수익률이 굉장히 뻥튀기가 되는 것이 있습니다. 수익금 자체는 얼마 안 되는데 수익률로 뻥튀기해서 사람들을 현혹시키는 이런 경우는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 실질적으로 이 트레이더가 수익을 내고 있는지 보려면은 이 총손익이 플러스인지를 확인을 하셔야 된다. 그럼 왜 이렇게, 이렇게 뻥튀기가 되느냐, 수익률이. 자, 이 트레이더의 그 주문된 현황을 보면은 포지션을 청산하지 않고 보유한 것은 이 실제 결과치에는 반영이 되는 게 아니다. 손실난 포지션은 그대로 유지하고 수익난 포지션만 청산했을 경우에는 수익률이 높게 나올 수 있도록 조작이 가능하다는 것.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본인만 수익을 보는 그런 트레이더들이 있습니다. 어, 이 트레이더 같은 경우는 본인은 오만 이백육십육 달러를 벌었다고 되어 있고, 팔로우한 트레이더들의 그 수익금을 보면은 어, 굉장히 본인이 본 거에 비해서는 초라한 수익을 내고 있죠. 보통은 팔로워들은 레버리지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마스터 트레이더보다 총손익이 높은 경우가 대부분이 많습니다. 이 사람이 익절한 그 과거 트레이딩한 현황을 보면은 수익률이 일 퍼센트, 진입해서 플러스만 나오면은 바로 청산해버려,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초단타 매매를 하는 경우는 마스터 트레이더는 수수료랑 slippage를 수익금으로 이제 내지만 그것을 따라하는 트레이더들은 이러한 그 수수료랑 slippage를 감당할 수가 없어가지고 수익을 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트레이더들, 초단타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들은 가급적 피하는 게 좋다. 그래서 트레이더 선정 팁은 입주 기간이 긴 트레이더를 선정을 하고 고배율 트레이더보다는 저배율 트레이더, 본인의 수익금이 변동성이 큰 트레이더는 이제 좀 위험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단번에 큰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는 트레이더를 선택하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copier, 이 카피를 하는 사람들, 팔로워들이 수익을 많이 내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다. 결론적으로 봤을 때 여기 풀이라고 돼 있는데 이런 데는 지금 꽉 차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을 따라서 할 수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다른 사람이 나가게 되면은 그 알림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눌러가지고 이 slot reminder라고 이렇게 누르면은 어플로 이제 알림이 오게 됩니다. 자, 일단은 이 사람이 괜찮아 보이니까 이렇게 눌러보겠습니다. 총 손익은 이 사람이 사천이백십일 달러를 벌었습니다. 어, 여태까지 팔로우했던 사람들이 오천구백 명인 거고, 현재까지 트레이딩 오더는 삼천사백 번, 삼천사백육십사 번을 했고 알오아이는 칠백오십삼 점 이칠 퍼센트, 자기 자본 대비 실질적인 자기가 시드 대비해서 얼마나 수익을 냈는지, 승은 삼천백육십육 번 했고 손절은 이백구십팔 번 했다. 그리고 이 사람이 트레이딩하는 종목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다. 한 달 동안 이 사람의 손익 퍼센테이지를 보여주는 그래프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실질적으로 이 사람이 얼마나 벌었는지 트레이딩 성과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수익금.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유저 퍼포먼스. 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트레이딩 비율이라고 보시면 되고, 수익과 손실을 본 트레이딩의 그런 것들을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 트레이딩 거래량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제일 먼저 봐야 되는 거는 이 팔로워들이 돈을 얼마나 벌고 있는가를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 팔로워 같은 경우는 벌써 수익금이 십만 달러를 넘게 카피 트레이딩으로 벌었다. 잘 트레이딩 하는 거죠. 그리고 이 orders에 보면은 과거 트레이딩을 했던 내역을 모두 보실 수가 있고, 지금 현재 보유한 포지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기 보면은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 화살표를 눌러보면은 fixed amount가 있고 multiplier가 있죠. 그래서 이 fixed amount는 어, 여기 십이라고 하면은 십 테더만큼 계속 주문을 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백 달러를 카피 트레이더는 했는데 나는 오로지 십 달러만 주문을 하는 거죠. 그래서 물타기 트레이더 같은 경우는 테더로 fixed amount보다는 multiplier로 거, 어, 이제 거래를 하는 게 좋다. 왜냐하면은 물타기에 대한 비율이 가격이 내려갈수록 더 많이 주문할 수도 있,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평단에서 차이가 나서 손실을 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큰 돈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일주일 정도는 이 사람이 얼마나 매매를 잘하는지 소량의 비율로 checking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영 점 일 퍼센트로 따라가겠다고 이렇게 주문을 하고 넥스트를 누르면은 이제 이 사람이 주문을 할 때 나의 주문이 또 동일하게 주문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취소하는 방법은 카피 트레이딩 누르시고, 자, 여기 카피 트레이드 눌러주신 다음에 My Trader 눌러주신 다음에 Edit, Unfollow를 누르시면은 카피 트레이딩이 종료가 된다. 자, 그래서 이렇게 비트겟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